USB를 총정리했습니다. 하이크비전, 샌디스크, 삼성, LOKELO 비교했습니다. 5위입니다. 하이크비전 USB 23% 할인으로 놀라운 혜택. 64GB 대용량을 저렴하게 만나보세요. 지금이 기회. 4위입니다. 놀라운 70% 할인. 스피디 도킹 보조 배터리로 스마트 기기를 빠르게 충전하세요. C타입 화이트 색상으로 깔끔함까지 더했습니다. 지금이 득템 기회. 3위입니다. 넉넉한 1TB 용량, 샌디스크 울트라 듀얼 드라이브로 자료 걱정 없이 즐겁게 USB Type-C OTG로 편리함까지 더했습니다. 지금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LOKELO 2TB USB로 저장 공간 걱정 끝. 초고속 다운로드. 놀라운 할인율로 놀라운 가성비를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초소형 사이즈의 넉넉한 512GB 저장 공간. 삼성 USB 메모리 3.2 FIT PLUS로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관하세요. 지금 바로 놀라운